자, 이제 쿠파인가? 열 개, 나 열일곱 개야. 이제 있어. 가보자. 구해드리겠습니다. 쿠파, 첫 쿠파. 대결 쿠파의 하이웨이 성. 가, 달려요! 뭐냐, 이 불은? 음, 뭐지? 왜 안 맞아? 어! 씨, 불. 이 불. 하지만 나에게, 으아, 씨, 달려오지 마. 불꽃이 하나 있지? 어, 씨, 불. 여기까지 올 줄 몰랐어. 뭐야? 응? 이게 목숨이야? 으아. 으아, 씨, 야. 으아. 너구리다. 어. 무적의 너구리. 마음에 들어. 비켜. 이 너구리가 있으면 무서울 게 없다. 네, 오야. 자, 야, 양. 가자. 어, 오, 오요. 오요요요요, 오요요요요. 치트키. 치트키 너구리다. 난 치트키 너구리지. 얘 뭐냐? 저, 근데 이거 뭐 어쩌라고? 이거 뭔데? 아하, 여기 이거 있었구나. 아, 이게 제한 시간이 있었어. 빨리 올라가자. 아, 아. 이런 것도 어렵네, 씨. 됐어, 가자. 이건 뭘까? 뭐 줄까? 이거 솔직히 필요 없긴 한데. 어. 그래도 온 김에 먹어보지 뭐.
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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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네. 겨우 돈이야? 돈이면 그냥 버리자. 어, 어우, 무서워. 시간초. 어, 이거 먹어줘야 돼. 시간초. 그냥 지나가자. 비겨! 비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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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겨. 이 새끼들. 어디서 혼날라고. 응, 야옹. 추추. 어씨, 으아. 낙사가, 낙사. 낙사 빼고는 뭐 어려운 게 없네. 거북이 나와라. 야, 치트키. 어, 이거 뭐야? 치트키죠? 세 개 벌써 다 모았어. 야, 두 개, 세 개, 네 개. 안 돼. 안 돼, 안 돼. 여기도 돈 다 먹었으니까 그냥 지나가야지. 와, 와우, 지나갑시다. 우, 우, 슈, 빠르게. 너도 그냥 비겨, 이 새끼야. 비겨, 비겨, 비겨. 와씨, 뭐다. 어, 이거 어떻게 넘어가? 어, 이거 어떻게 넘어가? 야, 차, 차. 이게 뭐야? 박스. 오, 뭔가 뭐가 큰 게 나올 것 같지 않냐? 드디어 보, 보, 보스님이시다. 보, 보, 보스님. 구파. 국밥. 뭐 어쩌라는 거야? 이거 어떻게 잡어? 이거 어떻게 잡으라는 거야? 이거 차라는 건가? 아이씨, 뭐 없는데. 발사! 야, 안 되는데? 아이씨, 큰일 났다. 이거 잡을 수가 없어. 이거 어떻게 잡어? 그냥 시간 때우라는 거야, 뭐야?
이렇게 피하면 돼? 잡을 수가 없는데? 공격할 애가 없어. 얘 인마? 저리 가, 이 새끼야. 오케이. 야, 저리 가, 이 새끼야. 저리 한 대 맞고, 일로와, 빨리 와. 이야, 이건 뭐야. 알긴 이런 거 필요 없어, 이씨. 다 비켜, 이씨. 이 불도 필요 없어. 야, 이 불도 필요 없어. 무적이니까. 이게 뭐죠? 야, 일로와. 어디까지 달려가? 어, 얘 어디 갔어? 어디까지 가는 거야, 이씨. 불 필요 없어. <laughs> 불도 필요 없는 사나이다. 야, 야, 마지막 쿠파 끝. 잘 가라, 쿠파. 국밥. 알아요. 뿅. 깼다. 뭐야, 이 시간은. 시간은 소중하니까. 어, 공주야? 공주? 공주, 일로와. 아닌가? 이거 불, 불, 점프해서 구해야 되나? 야, 구했나? 구했다. 요정이야, 뭐야? 칸추. 오케이. 깼다. 얘 뭐야? 두 번째 맵인가, 이제? Hello.
새로운 맵 생겼다. 새로운 맵이 생겼다.